이미지 컨설턴트는 고객의 이미지를 창조해내야 하기 때문에 미적 감각과 센스가 필요하며 의상, 색채, 메이크업 등에 대한 지식을 갖춰야 한다.
남을 관리해주는 일이잖아요. 컨설팅해주는 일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신의 관리 또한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외적인 이미지만을 꼭 고집하는 건 아니고 내적인 이미지도 관리하기 위해서는 정말 교육을 많이 받지 않으면 안 되죠.
이미지 메이킹은 정치인이나 연예인들이 가공해서 만들어내는 것이지만 이미지 컨설턴트는 개인이 생활 속에서 좋은 이미지를 발견하고 가꾸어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그러기 위해서 이미지 컨설턴트 조미경 씨가 자주 하는 작업이 있는데, 개별적인 이미지들을 모아 새로운 이미지 만들어내기.
아무리 좋은 내용을 얘기해도 보여지지 않으면 이해가 되지 않죠. 그래서 컬러라던가 디자인, 이러한 색채가 들어가 있는 것들, 그런 부분들을 계속 모집하고 보여주기도 합니다. 너 기분 좋아서.
이미지 컨설턴트는 아카데미 수강 후 취업할 수 있으며 능숙한 업무 능력을 발휘하려면 2, 3년 정도의 경험이 필요하다.
그 사람의 성실하고 노력하는 모습이 이미지를 상승할 수 있듯이 내 자신의 솔직함과 노력하는 결과에 따라서 얼마든지 훌륭한 이미지 컨설턴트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미지에 따라 삶이 달라지고 세상에 어필하는 나의 이미지를 어떻게 가꾸느냐가 중요해진 시대. 숨어있는 이미지를 찾아내고 새로운 이미지를 창조하는 이미지 컨설턴트의 노력은 오늘도 계속된다.